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도 어느덧 한 달이 지났습니다. 총영사관에 마련됐던 분향소는 내일 오후 1시까지 운영됩니다. 정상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세월호 침몰 참사. 한국은 물론 하와이 한인사회도 커다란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인회는 자발적으로 분향소를 마련했고 총영사관도 분향소를 설치해 정부 차원의 공식 애도와 추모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월호 침몰 사고가 발생한 지 한 달째로 접어들면서 분향소를 찾는 추모객이 감소하자 총영사관은 내일 오후 1시부로 분향소 운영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예, 저희들이 4월 29일부터 이게 분향소를 운영하였는데 지난 주말 이전부터 여기를 찾는 조문객들 수가 현저히 감소하여서 저희들이 이제 이 분향소는 그만 종료를 하고 조문록을 민원실에 비치하여 그 동포들께서 계속 조의를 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와이 한인회는 분향소를 이미 폐쇄한 상태입니다. 호놀루에서는 두 곳의 분향소를 통해 400여 명의 추모객이 다녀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한인회는 7,000달러의 성금도 모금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분향소 운영은 중단되지만 애도하는 마음만큼은 변함이 없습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